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님, 위대하고 참 좋으신 주님, 용서하시고 회복하시는 주님, 오늘 아침에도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받아주시옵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회복과 오래 참으심과 반드시 구원하심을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답고 놀라운 하루로 만들어 주시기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수요일 아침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시편 팔십오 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오 편입니다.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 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번 읽으시면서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슬픈 역사를 알고 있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다 망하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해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죠. 아, 애굽에서 구출해낸 백성, 홍해를 건너 광야 사십 년을 지나서 요단을 넘어 건너간 가나안 땅에서 피와 땀으로 그렇게 눈물로 세운 나라였잖아요. 그런데 철저히 망해버립니다. 다른 누구의 탓도 할 수가 없지요. 이스라엘이 스스로 불러들인 불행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거듭거듭 경고하시고 사랑을 담아서 충고해 주셔도 끝까지 돌아오지 않고 오히려 보내신 선지자들을 살해하고 이방신들과 아주 난잡한 행위들을 계속 이어갔던 이스라엘의 슬픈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 이 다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역사죠. 어, 우리가 성경을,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도 배우지만 이 영적인 타락이 반드시 도덕과 윤리의 무너짐으로 이어지잖아요. 로마가 그렇게 망했지 않습니까? 막강한 군대가 있었습니다. 끝없이 쌓아둔 재물이 있었어요. 그런데 한 나라의 도덕과 윤리가 무너지니까 나라도 가정도 개인도 다 몰락해버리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타락해버리니까 도덕도 윤리도 그냥 무너져서 그렇게 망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로마처럼 역사 속에서 그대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릴 그런 운명이었죠. 제국들이 그렇게 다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끝까지 붙드시는 것입니다. 넘어지긴 넘어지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하시고 어, 쓰러지지만 거기 그냥 묻혀서 없어져 버리지 않도록 이 생명줄을 이어주시는, 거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것이죠. 오늘 시편 팔십오 편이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요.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이 바벨론 땅에서 어, 이스라엘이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돌아올 수 있게 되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 고레스 왕의 명령이었잖아요. 모든 피정복민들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 그때를 기록한 에스라 선지자, 선지서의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에스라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인데요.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여러분, 여기서부터 좀 놀랍지 않습니까? 고레스 왕은 이방 왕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노래하고 어, 그분이 자기에게 명령해서 성전을 건축하라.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이방신이 거의 어, 찬양과 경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 절요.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이것이 바사왕 고레스가 내렸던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 왕에게 어떤 방법으로 명령하셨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어요. 뭐 꿈, 꿈으로든지 환상으로든지. 그러나 고레스 왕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보내라는 명령을 지키면서 그 목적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고 모든 지원을 아끼지 말라라고 명령하죠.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도 또 에스라 선지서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굉장한 깨달음이, 깨달음을 하나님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망하는 이유도 예배요. 다시 일어나는 것도 예배다. 예배를 잃어버렸을 때 이스라엘이 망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사는 길도 역시 예배의 회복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 받으시기를 이렇게 기뻐하시고 거기에 의미를 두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기는 하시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가 필요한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의 예배가 없어도 하나님은 아무 문제 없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거짓 우상들처럼 사람들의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얻거나 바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완전하시죠. 이미 충만하십니다. 홀로 계셔도 완전히 행복하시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명령하시는 이유는 분명하죠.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예배할 때 너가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구 절이죠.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구원은 경외하는 자에게 가깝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 땅에 머무르게 될 것이다. 십 절과 십일 절에는 예배할 때 임하는 영광에 대해서 그 영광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십 절이죠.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는도다. 그런 나라가, 그런 일들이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 살고 있는 현장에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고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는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가정에 또는 우리의 삶에 확 펼쳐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므로 시인은 예배하는 자가 만나게 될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우리의 감격을 십이 절에서 이렇게 소, 소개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리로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 예배의 회복을 경험한 사람은 좋은 것을 받는다. 땅에서 하나님의 좋은 것들이 솟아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을 준비하고 그것을 주기 위해 늘 기다리시는 분으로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팔 절 말씀요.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시리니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리고요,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토했던 것을 다시 먹는가라고 지었습니다. 어리석은 곳으로 다시 돌아가지 마라. 오늘 아침에 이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우리도 우리가 인생에서 참 많이 실수하잖아요. 특별히 하나님께요. 하나님께 할 말 못할 말도 하고요. 어리석은 행동들과 그 생각들, 어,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어, 때때로 어, 그러한 어, 우리의 깊은 죄들과 또 잘못된 행동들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죄의 대가를 우리 인생에서 톡톡히 치를 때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야곱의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하시려면 고레스 왕을 명령하셔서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회복시키신다. 그리고 그 회복의 키는 예배에 있다. 우리 뜨겁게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예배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더 깊이, 더 진실하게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예배할 때 주시는 참 기쁨과 평안을 기억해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의 말씀, 이 놀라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기도로 좀 들어갈 텐데요. 십삼 절입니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의가 주님 앞에 앞서간다. 무슨 말이냐면 주님께서 오시는 길은 의로움으로 준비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시죠. 그러나 동시에 의로운 분이십니다. 거룩한 분이시죠. 그러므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예배를 경험해야 우리에게 회복도 오고 풍성도 오고 행복도 오고 충만도 오고 그럴 텐데, 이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예배는 의가 주의 길을 앞서 닦아야 된다. 그러니까 회개죠. 반드시 회개의 불이 타올라야, 그곳이 정결해져야, 의로워져야, 그래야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예배가 그 자리에 드려질 수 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 전국에 이 회개 운동이 일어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실 길을 예비했잖아요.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에도 전 세계적인 회개의 운동이 일어날 거예요. 이것이 우주적인 예수님의 두 번째 재림이, 재림이라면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가 가득한 예배를 우리가 경험하려면, 그 임재가 충만한 예배를 경험하려면 하나님은 회개의 그 불길이 타오르기를 원하시고 또한 그렇게 불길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소원하면요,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뜨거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깊이 체험하고 싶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행했던, 그리고 하나님께서 슬퍼하시고 싫어하셨던 모든 일을 회개하며 정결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임하소서. 주님 더욱 역사하시옵소서. 주님 성령으로 더욱 채우소서. 우리 간절히 하나님을 사모하며 원하며 오늘 아침 이 기도를 시작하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기억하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